안녕하세요. 엔티비모토 이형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HJC의 알파 십이 모델 안내해 드리려고 하고요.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부터 굉장히 오래 기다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장 이제 화제가 되는 출시 모델 중에 하나라고 제가 감히 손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알파 십이 같은 경우는 전작 알파 일레븐에 비해 굉장히 많은 것들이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뭐 정숙성, 혹은 무게, 혹은 뭐 이런 조작감, 혹은 착용감, 뭐 하나 이제 버릴 거 없이 정말 진짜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십삼 년 말에 딜러쇼 하면서 처음 봤, 작년 십일월에 처음 봤는데 그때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알파 일 세대에서 이 세대로 너무 알파 텐 말고 일레븐에서 십이, 혹은 알파 삼, 뭐 칠, 알파 칠십에서 칠십일, 알파 구십에서 구십일 이렇게 이 세대로 넘어오는 과정이 너무 완벽합니다. 아, HJC 같은 경우는 이 알파 시리즈에 대한 기술 개발이나 뭐 아니면은 이제 디자인 혹은 이제 뭐 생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철저하게 어 제가 볼 땐 정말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게 제품으로 늘 보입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알파 십일 그대로 이제 스포츠 tourer 혹은 스포츠 혹은 가볍게 서킷 혹은 뭐 쉽게 입문하시는 분들 누구나 쓰시기 좋은 헬멧이고요. 제일 적합한 이제 라이더는 스포츠 라이더를 목적으로 예, 개발하고 만든 제품입니다. 그래서 되게 많은 것들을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쉘 사이즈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X small small A shell, M large B shell, X large 투 엑스 large C shell 총 세 가지 쉘 사용하고 있고요. 해당 제품 사이즈 같은 경우는 X small부터 투 엑스 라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 무게는 미디움 기준 천사백오십 그램에서 천사백 그램 사이 안내 드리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무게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그냥 천사백 그램 안내해 드리면 딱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이 제품 사이즈는 이제 저는 보통 이제 미디움을 쓰고 알파 원도 지금 쓰고 있는데 저는 미디움이 정확하게 맞고요. 어, 알파 일레븐 기존 전작 같은 경우는 이제 미디움을 쓰면 조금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들고, 아, 이 사이즈가 맞나? 라지도 한번 써봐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알파 십이는 그런 걱정 하나 없이 그냥 미디움 정확하게 맞습니다. 너무 핏 편하고요. 너무 뭐 그렇다고 조이지도 않고 너무 놀지도 않는 굉장히 적당한 핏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착용감 개선이 너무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알파 십일 쓰시는 분들은 꼭 알파 십이 한번 그 다음 헬멧으로 고민해 보실 만 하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전작 알파 일레븐에 비해 많은 것들이 바뀌었는데, 일단 첫 번째 착용감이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미디움이 딱 맞는다고.
자, 쉘부터, 공법부터 말씀을 드리면 알파 십일 같은 경우는 이제 Premium Inte, Integrated Matrix라는 피아이엠 shell 공법을 사용을 했는데, 이제 알파 십이 같은 경우는 알파 이 세대에 사용되는 Premium Integrated Matrix 이보라는 이제 shell 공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핌, 핌 이보라고 이제 에보가 붙었죠. 그래서 뭔가 하나를 한 겹을 더 넣어서 만든다고 하는데, 총 여섯 겹으로 이제 나누어진 뭐 carbon fiber 혹은 aramid fiber, 뭐, 뭐 하여간 되게 다양한 뭐 organic fiber부터 시작해서 넣을 수 있는 것들은 다 넣고 만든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안전한 shell을 만들어냈고요. 어, 그렇게 만들면서도 이제 씨에프디, 이제 풍동 테스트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어, 그런 씨에프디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기 역학적인 부분을 정확하게 계산을 했고, 그 계산을 토대로 만든 shell을 실제 HJC 같은 경우는 이제 용인의 풍동 실험장이 있기 때문에 실제 풍동 실험장에서, 어, 실제 실험을 통해서 그 씨에프디를 통해서 시뮬레이션 한 게 맞는지 확인하고 거기서 또 수정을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기역학적으로 알파 십일에 비해 얘도 이제 물론 이제 공기역학적으로 굉장히 많은 개발을 했고 알파 텐에 비해서 진짜 많이 바뀌었죠. 풍동 실험을 다 통한 제품이지만 얘에서 더욱더 많이 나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쪽에 스포일러가 형상이 조금 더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스포일러나 아니면 ventilation 이런 것들이 공기가 들어오는 것들이 움직이는 그 flow가 많이 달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스포일러가 특히나 좀 많이 나아진 것 같은데 그건 좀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공력이 많이 향상됐다고 해요. 예, 타고 가면은, 예, 타고 가면 뒤가 조금 들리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공기가 기존 알파 십일은 이렇게, 어, 요렇게 흘러 내려가, 요렇게 그냥 가던 게 얘는 이렇게 눌러서 올라간다고 하는 영상이 있던 걸 봤는데 지금 보시고 계실 거고, 어쨌든 공력 향상이 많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ventilation 같은 경우는 모토지피 기술이 적용된 vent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서 기존에 이 알파 십일의 이 vent 시스템 이거 불만이 많으셨을 텐데, 요거 충격 가해지면 바로 부러지고 뭐 조작도 되는지 정확하게 모르셨을 게 테지만 알파 십이는 정확하게 바뀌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세 단계 조절이 가능한데 세 단계 조절 없애고 닫힘, 열림으로만 제작을 했고요. 닫혔다 그래서 지금 알파 십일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막혀서 공기 나가는 구멍이 없지만, 자, 닫혔을 때 공기가 타고 나갈 수 있게 스포일러 역할을 동시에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ventilation이, ventilation이면서도 닫았을 때, 어, 공기 흐름을 제어할 수 있는 스포일러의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 요 쉴드 위쪽에 보시면 여기 요 쉴드 가스켓에 또 에어 채널 시스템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쪽 쉴드 앞쪽에서 뭉치는 바람을 안쪽에 있는, 네, 따뜻한 바람을 안쪽 쉴드 가스켓을 통해서 빠져나갈 수 있게 에어 채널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파 십이 같은 경우는 알파 일레븐하고 똑같이 흡기와 배기가 정확하게 나뉘고 있는데, 자, 위에서부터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셋, 가운데가 크게 바뀌었죠. 그리고 이 부분 넷 군데, 네 군데로 바뀌었고요. 하나 더 해서 쉴드 개폐 조금 열어주시면, 네, 여기도 ventilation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뒤쪽 나가는 구멍 하나, 둘, 셋 그렇게 있기 때문에 ventilation 정확하게 들어오고 나가고를 실현해주는 이제 ventilation 시스템을 하고 있고요. 어, 안쪽에 좀 이따 내피 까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air channeling 시스템이라 그래서 이피에스 폼에 조금씩 이렇게 길을 내주고 그 길을 통해서 바람이 흘러갈 수 있게 만든 제품입니다. 어, 홍진은 에이치제이씨는 에어 channeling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죠. 네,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ventilation들이 자, 위에서부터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게 이 단계로 넘어가요. 그래서 이게 이 단계, 조금 열고 많이 열고 이렇게 넘어가는데, 가장 많이 바뀐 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좀 헐거웠던 작동감들이 굉장히 단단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어, 조금 이렇게 좀, 어, 뭔가 조금 이렇게 좀 위가 특히 그렇죠. 위가 조금 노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전혀 그런 거 없이 저, 굉장히 소음도 안 날 것 같아요. 정확하게 딱 맞물려서 움직여줍니다. 그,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치제이 사십이라는 신형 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넓고 또 알파 원이 생각나는 굉장히 두꺼운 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얘네가 그때 삼 점 오 밀리미터라 그랬던 것 같아요. 굉장히 두꺼운 쉴드를 쓰고 있습니다. 이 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구십구 퍼센트 자외선 방지 기능을 가지고 있고, 앞, 바깥쪽에 anti-scratching 코팅을 해놨기 때문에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차이가 나는 게, 자, 전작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요 열리는 거 보이세요? 여기, 여기 잘 보시면 투웨이 피벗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어, 뒤로 가다가 이렇게 딱 맞물려서 뒤로 탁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 투웨이 피벗 시스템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한 쉴드 개폐 이루어질 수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얘는 움직이는 거 안 보이시죠? 네, 안 움직입니다. 그냥 이 자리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two-way pivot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shield를 실제로 조작을 해보시면 와, 이 정도까지 바뀌었다고 하는 그 느낌이 딱 들어요. 그래서 shield는 꼭 한번 조작을 해보시고 어, 요거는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shield 빼는 것 같은 경우는 네, 앞쪽으로 레버 당겨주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어, 힘이 조금 필요한데 요게 네, 처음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끼는 것도 그냥 눌러서 껴주시면 됩니다. shield 빼고 끼고 굉장히 쉽기 때문에 shield 빼고 끼는 거는 알파 십일 전작도 마찬가지죠. Rapid Fire 시스템을 시-, 사용을 했었는데 two-way pivot 시스템으로 넘어가면서 이 장점을 버리지 않고 조금 더, 어, 딱 잘 맞물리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wo-way pivot 시스템이 굉장히 좋다. 이 넘어가는 게 알파 구십일에도 two-way pivot 시스템이 쓰이고 알파 칠십일에도 two-way pivot 시스템이 쓰이죠. 이 삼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진 이 shield ratchet 기어가 굉장히 정확한 자리를 잡아가면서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조작감도 그리고 작동감도 훌륭해졌고요. 어, 이 상태로 달려도 내려오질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힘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장점이 좋다. 그리고 시야각 또한 굉장히 많이 넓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알파 십일과 비교해보면 큰 차이는 없을 수 있지만 실제로 내가 안에서 보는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저도 써보, 둘 다 써보면은 알파 십이가 조금 더 개방감이 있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나아졌고, 이중잠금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 약간 애매합니다. 이걸 좋아졌다고 말해야 되나 안 좋아졌다고 말해야 되나 모르겠지만 브이 텐과 동일한 방식으로 눌러주고 누르고 열고 눌러주고 누르고 열고. 그래서 이거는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크게 신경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이걸 눌러서 여는 거에 대한 이 조작감이 그렇게 나이스한 것 같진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어, 누르면서 습관이 들면은 그냥 기계적으로, 예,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밀면서 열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안 열리죠? 누르고 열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shield 같은 경우는 이쪽 여기 안쪽에 보시면 닦아놓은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쓰리디 curved visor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shield 모양을 좀 더 어, 소음을 이제 저감시키기 위해서 이쪽 부분을 좀 더 뭉툭하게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바람이 치고 넘어가는 거를 좀 더 소음을 억제하면서 넘어갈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하고요. 이제 가장 장점 중에 하나죠. 알파 십일도 알파 십이도 마찬가지인 부분인데 smoke shield가 제공입니다. 그래서 요 검은색 shield, smoke shield는 제공이고요. 그리고 pin lock.
자, 핀 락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뭐 포장도 이름도 많이 바뀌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급이 좀 낮은 핀 락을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 알파 십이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맥스바이, 맥스비전 백이십 엑스엘티, 백이십 킬로그램를 기준, 하여간 그런 게 있어요. 핀 락도 등급이 있는데 굉장히 높은 등급의 핀 락을 사용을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높은 등급입니다. 그래서 맥스비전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네, 대신 금액이 좀 올랐습니다. 오만 원에 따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요거를 기본적으로는 하나 제공을 하기 때문에 장, 잘 장착을 하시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 내피 당연히 탈착 가능합니다. 보시면 자, 내피는 똑같이 빼주시면 되고요. 자, 내피 같은 경우 이제 알, 브이 텐부터 시작되는 특징인데 약간 끼고 위로 올려주는 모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힘을 빡 주면은 내피만 네, 따로 뜯겨서 나오기 때문에 그건 좀 조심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볼내피 치크 패드 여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크라운은, 크라운은 손톱이 조금 강하셔야겠네요. 자, 크라운은 이렇게 윗머리 내피는 이렇게 분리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공기 지나가는 구멍 정확하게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위와 옆에 부분도 잘 남아 있고요. 그리고 자, 볼내피 보시면은 똑딱이 지금 많이 바뀐 거 보이죠? 원래는 빨간색 끼는 거였는데 그게 파손도 많고 분실도 많아서 이번에 방법을 이렇게 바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안쪽 따로 분리 가능하시기 때문에 자, 이렇게 분리 가능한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내피 같은 경우는 이제 멀티쿨 폴리진이라는 기능성 내피를 사용해서 흡습 속건 그리고 향균 기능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땀 흡수 그리고 땀 건조 그리고 이제 향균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좀 더 긴 시간 쾌적하게 쓰실 수 있고요. 당연히 탈부착하고 세탁 가능합니다. 손 세탁하시거나 세탁망에 넣으시고 굉장히 가볍게 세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치크 패드 전, 세, 전 사이즈 호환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 미디움을 샀는데 medium cheek pad가 삼십오 밀리미터를 써요. 근데 어, 미디움을 썼는데 조금 더 좀 더 꼈으면 좋겠다 하면은 사십 밀리미터 추가로 구매해서 쓰실 수 있고요. 어, 뭐, 볼만 너무 많이 끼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이십 밀리미터까지 줄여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cheek pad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밀리미터 다 옵션으로 제공, 그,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 볼 좀 안 맞는다면 늘리고 줄이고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보시면은 emergency kit 정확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잡고 한 번에 빼줄 수 있는, 네, 추가로 부상 없이 이제 내피 제거 가능한 emergency kit도 정상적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밑에 reflective piping이, 예, 포인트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맞은편, 어, 내 뒤편이죠. 뒤편 운전자에게 내 존재감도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습니다. 내피도, 내피도 정말, 예, 정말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만져보시면 정확하게 이해하실 건데, 이 내피 솜이나 이런 느낌, 그리고 텐션, 그리고 내 볼을 감싸주는 이 느낌, 모든 것들이 정말 많이 나아졌습니다. 내피, 알파 십이 꼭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알파 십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당 제품 chin 커튼 이쪽에 보시면, 자, 여기 chin 커튼과 코마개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돼서 출고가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chin 커튼 코마개 없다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여기 잘 달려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안경자리 당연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경 끼시는, 저같이 안경 끼시는 분들은 안경자리가 있기 때문에 헬멧 쓰시고 안경 넣으면 편하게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블루투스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볼내피, 아니 볼내피가 아니고 귀 마개를 따로 이렇게 빼신 다음에 이 자리에다가 스피커를 잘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알파 십이를 지금 기다리면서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 일체형 블루투스였거든요. 일체형 블루투스를 쓸 수 있게 만드느냐 없게 만드느냐, 이걸 가지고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고, 뭐 저희도 막 노심초사 엄청 기대를, 어, 엄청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기타 블루투스류 그냥 이쪽에 쉽게 물리실 수 있고 설치도 굉장히 간단하게 쉽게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리도 다 있고, 네, 앞쪽에도 이제 마이크 꽂을 수 있고 이제 설치할 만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혀 걱-, 걱정 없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체결 같은 경우는 더블 D-ring 사용하시, 사용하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고 정확한 방법으로 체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air channeling 시스템, 네, 길 나져 있는 거 정확하게 보이실 것 같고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저도 알파원을 이제 쓰면서 생각보다 어, 굉장한 통풍 실력에 굉장히 많이 놀랐습니다. 알파 십이 같은 경우도 아마 ventilation 성능 알파 십일에 비해서 굉장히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 충분히 기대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저랑 알파 십이 함께 살펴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 지금 화이트, 유광 블랙 같은 그레이 같은 이제 solid 컬러가 무광 블랙에서 더 많이 종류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저희 말고도 다른 딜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푸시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부터 알파 십이는 화이트, 검정, 그레이와 무광 블랙까지 총 네 가지 solid 컬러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다양한 컬러, 그리고 X small도 이번 연도에 출시를 했어요. 저도 푸시를 많이 했고, 그래서 X small까지도 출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색상과 다양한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뭐 굉장히 장점이 있고, 또 원래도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품이고, 어, 알파 십일이 너무 네, 역할을 잘 해줬기 때문에 알파 십이 같은 경우도 저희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 제품이 너무 많이 나아졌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이제 굉장히 네, 어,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당 제품 변색 쉴드 이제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시고, 어, 네, 조금 있으면 변색 쉴드 아마 출시가 될 거예요. 저 실제 샘플을 봤는데 정말 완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제이씨답게 이제 금액도 굉장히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변색 쉴드 충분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기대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랑 이렇게 알파 십이 살펴봤는데 너무나도 좋은 제품입니다. 한번 꼭 한번 실물 보시고 사이즈 꼭 착용해 보시고 볼내피 다 조절 가능하니까 그거에 맞게 추천받아서 옵션으로 바꿀 거 바꾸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해당 제품에 대해 문의 있으시거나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거나 뭐 이렇게 전화, 문자 뭐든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 제품 이제부터 사용하실 분들이 막 생기실 텐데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꼭 의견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파 십일 쓰신 분들이 만약에 십이 구매하신다면 이거랑 비교해서 설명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는 NTB모토 이형석이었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